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십구 년생 양띠 사랑 인연 운세. 사랑 고백 프러포즈하기 좋은 달 사랑 인연 총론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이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사랑 고백 프러포즈하기 좋은 달. 짝사랑과 어려운 사랑은 시간을 길게 끌지 않을 것입니다. 마음을 확인할 수 있지만 결실로 이루어지기는 힘듭니다. 자신의 사랑이 워낙 분명하게 정해진 인연이라 굳이 어려운 사랑을 하지 않습니다. 하게 되더라도 오래가지 않지요. 힘들어할 겨를이 없으며 판단이 쉽고 명확하게 이루어져서 아픔을 수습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동하면 누구든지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될 만남을 하게 되는군요. 어차피 이루어지기를 작정한 만남은 아닌 듯 싶습니다. 짝사랑이 인연이 되려면 상대가 마음을 쉽게 열 것입니다. 고민하는 사람 중에 인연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고받는 가운데 있습니다. 어차피 분명한 인연이라면 시간을 끌 이유가 없습니다. 제약이 없는 사랑이라면 자신감을 가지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표현하기 좋은 달은 월입니다. 프러포즈의 시기로도 매우 좋아 보이네요. 감정의 교감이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마음을 나누기에 더없이 좋은 달입니다. 그러나 이달을 제외한 다른 시기는 성공을 하더라도 다툼과 이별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과정이 어려운 결실이니 좋다고 볼 수 없네요. 일, 칠, 십, 십일, 십이월은 자신의 단점이 더 부각되고 계획이 다소 틀어지는 시기이니 섣불리 마음을 들키거나 고백하지 말아야 합니다. 올해의 프러포즈는 자신의 감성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주변이 나를 보는 눈이 아름답습니다. 나를 외면하는 사람만 아니라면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인연의 깊이와 크기가 좋아지는 시기이므로 결실까지 가기가 수월합니다. 또한 좋은 흐름에 들어오는 인연이므로 결실 이후에도 아름다운 만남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월 처음 만남부터 마음이 급격히 움직이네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은 좋지만 정을 주는 것은 금물입니다. 기대한 것과 상대의 감정이 다르기 때문에 자칫 상처받을 수 있는 달입니다. 이월 마음이 아프고 허한 시기입니다. 인연이 든다면 이를 위로하는 인연입니다. 다른 곳을 보는 시기이니 간간이 잠깐 좋을 수는 있는 달이네요. 삼월 우연한 기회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인연을 이루지는 못해도 매사의 시간이 유쾌하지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이 다 차지는 못해도 허한 마음은 충분히 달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월 나를 소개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네요. 새로운 인연이 많은 시기이니 사람들을 만나기 위한 노력을 하세요. 같은 취미를 가지면 더욱 좋겠네요.
오월 제삼자가 개입되어 인연을 이루게 됩니다. 소개를 받거나 친구를 따라갔다가 이성을 만나게 되는 경우지요. 본래 인연이 아니었던 사람이 인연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유월 아쉬움이 있기는 하지만 처음부터 서로를 알아보는 인연이지요. 처음이 가장 좋고 시간이 지나면서 아쉬움이 생기기는 할 것입니다. 좋은 만남 중에도 아쉬움이 남으니 모든 걸 열지는 못하는 사이군요. 칠월 오해와 구설이 있는 달이니 삼자로 인해 곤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애인이 없는 혼자인 청춘은 오해가 될 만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사소한 행동이 자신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팔월 본인의 마음이 상당히 유쾌해지는 시기입니다. 어디를 가도 적응을 잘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하게 됩니다. 마음에 쏙 드는 상대는 아니지만 나를 아름답게 보는 이가 있네요. 구월 감동을 주기 위해 노력하세요. 오해만 없으면 자신의 마음이 잘 전달되는 시기입니다. 막혔던 느낌이 시원하게 풀릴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이 생긴다면 유쾌한 만남이 될 것입니다. 시월 제삼자와 관계가 얽히는 달입니다. 마음이 가는 사람이 있으면 나 혼자만의 사람이 아니네요. 마음이 가도 표현을 못하고 표현을 하게 되면 여러 인연을 잃게 되니 마음만 다스리다 끝나게 됩니다. 묘한 슬픔이 생기는 달입니다. 십일월 처음 만남부터 마음이 급격히 움직이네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은 좋지만 정을 주는 것은 금물입니다. 기대한 것과 상대의 감정이 다르기 때문에 자칫 상처받을 수 있는 달입니다. 십이월 오해와 구설이 있는 달이니 삼자로 인해 곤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애인이 없는 혼자인 청춘은 오해가 될 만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사소한 행동이 자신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총론. 우정도 사랑으로 발전하는 연도입니다. 이성과의 교감이 잘 되고 나의 장점이 부각되는 때입니다. 몰랐던 마음에 대해서도 이해하는 감정의 폭이 넓어지니 나의 마음도 아름답게 표현이 되고 상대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느낌도 커지는 시기입니다. 짝사랑을 하는 이는 상대를 이해하게 되니 사랑을 이루는 것도 놓아주는 것도 자신의 몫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반드시 그 상대가 지금 짝사랑을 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자신에게 들어오는 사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애정의 문제는 많은 부분을 달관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신과 상대가 마음을 열어놓고 만나게 됩니다. 사랑의 깊이가 은근하지만 깊이가 있을 것입니다. 교제 중인 연인은 만남을 서서히 결실로 이루어 가게 될 것입니다. 마음을 열었으니 신뢰가 쌓이고 오해를 극복하며 사랑의 깊이가 무거워졌으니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감정입니다. 정년기의 이성이라면 결혼해도 좋은 운세입니다. 올해는 가벼운 만남이나 재미로 만나는 이성은 스스로 억제를 하게 될 것입니다. 올 한 해 자신의 마음을 편하게 이야기하는 이성 친구가 있다면 마음을 잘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이성 친구가 곧 사랑이 될 수도 있는 연도입니다. 감정이 정해지면 그 감정을 잘 키워가는 시기입니다. 나의 사랑은 올해 분명 준비되어 있으므로 조바심 내지 말고 천천히 사랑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시기적으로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해입니다. 만남과 결실, 화합과 서로에 대한 감정이 모두 좋은 시기입니다. 지나가는 아픔이 있을 수는 있지만 결국은 자신을 편하게 할 것입니다. 좋은 인연이 들 것이니 사람을 많이 만나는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혼자들은 관계가 좋아지는 때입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결실을 이루는 해이므로 서로에 대한 신뢰가 돈독해지는 때입니다. 다만 다른 사람이 마음에 들어오는 경우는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 사람에게 신경을 써야 할 시기에 엉뚱한 곳에 마음을 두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잘못된 만남은 공연한 허사로 본인을 곤란하게 할 것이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결혼 계획이 있는 연인들은 시간을 미루지 마셔요. 올해는 좋은 해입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일 등 당첨되세요.